이노바스켓 우리 농구로 하나 돼. 넘어져도 일어나 도전해. 코트 위엔 우리의 땀, 승리의 함성 메아리친다. 농구 코트 위에 함께 모여 열정을 담아 수비에 전념하고 빠른 패스와 슛슛슛 모두 함께 승리 향해 뛰어. 함성과 웃음 가득한 순간 농구를 즐기며 하나 되네. 어려움도 함께 극복하며 우리는 언제나 이겨냈네. 땀방울이 흐를 때도 빛나 자신감으로 코트 위 날아. 손을 맞잡고 의지하며 나아가 농구로 맺어진 우리 인연. 높이 뛰어올라 꿈을 찾아가 함께 길을 만들어 나가. 농구는 우리를 이어주는 힘, 승리를 향해 함성 질러봐. Oh, oh, yeah. 함성과 웃음 가득한 순간 농구를 즐기며 하나 되네 하나 되네. 어려움도 함께 극복하며 우리는 언제나 이겨냈네. 땀방울이 흐를 때도 빛나 자신감으로 코트 위 날아. 손을 맞잡고 의지하며 나아가 농구로 맺어진 우리 인연. 높이 뛰어올라 꿈을 찾아가 함께 길을 만들어 나가. 농구는 우리를 이어주는 힘, 승리를 향해 함성 질러봐. 함성과 웃음 가득한 순간 농구를 즐기며 하나 되네 하나 되네. 어려움도 함께 극복하며 하며 우리는 언제나 이겨냈네. 우리는 이노바스켓 yeah. Oh, 우리는 이노바스켓. 넘어져도 일어나 도전해. 코트 위에 우리의 땀, 승리의 함성 메아리친다. 농구 코트 위에 함께 모여 열정을 담아 수비에 전념하고 빠른 패스와 슛슛슛 모두 함께 승리 향해 뛰어. 함성과 웃음 가득한 순간 농구를 즐기며 하나 되네. 어려움도 함께 극복하며 우리는 언제나 이겨냈네. 우리는 이노바스켓.